안녕하세요. 금주 백이십이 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주 즐겁게 잘 하고 계시죠? 오늘은 거래선 대표님과 술자리가 있었는데요. 술자리를 마무리하고 늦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영업을 하고 있어서 술자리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거래처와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데 있어서 술의 도움을 많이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술이 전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이 금주 네 달째인데요. 술을 안 마신다고 해서 거래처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영업실적이 나빠지거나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거래처에서 금주 후에 저를 더 인정하고 신뢰하고 있는데요. 그 어렵다는 금주도 잘 지키고 있고 자기 관리와 함께 외모도 깔끔하게 변하고 일처리나 피드백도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록 소주잔에 물을 채워 마시긴 하지만 술자리를 마다하지 않고 있고 술에 취해서 실수할 일도 없기 때문에 술을 마셨을 때보다 오히려 더 좋은 이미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술을 끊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술을 끊는 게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내가 간절하다면 그건 핑계거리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술을 마셔야 할 이유는 얼마든지 많습니다. 영업을 하는 저도 술을 마셔야 할 모든 이유를 다 뿌리치고 술을 끊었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걱정했던 만큼의 큰 지장이 생기지는 않았는데요. 만약 금주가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걱정과 핑계는 잠시 접어두시고 우선 금주를 시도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금주를 응원합니다.